산성교회를 처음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 인도자들의 안내를 받아 1층 카페로 오시기 바랍니다. 전도대원을 모집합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1시 2층 전도대실에서 모입니다. 온가족 축복 예배가 6월 4일 토요일 오전 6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삶에 대한 방향성을 성경적으로 제시하는 곳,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위해 준비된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이웃을 행복하게 만드는 아름다운 공동체, 예수님 때문에 부산에서 가장 행복한 산성교회를 소개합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 산성교회. 산성교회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예배와 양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의 핵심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1, 2, 3부 주일 예배를 비롯해 대학, 청년 중심의 4부 예배, 새벽 기도회, 수요 예배, 금요 성령집회, 실버 예배 등 다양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산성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해 세대별 맞춤 예배 공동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앙의 첫 발을 내딛는 아이들이 하나님을 처음 만나는 곳인 천사부를 비롯해 부모의 곁을 떠나 독립적인 활동이 일어나는 시기에 만나는 사무엘부, 초등학생들이 모여 신나는 게임을 통해 말씀을 되새기고 말이 아닌 삶으로 가르치고 사랑으로 양육하는 요셉부가 있습니다. 질풍노도의 시기에 있는 중학생들이 모여있는 다니엘부는 말씀과 기도, 찬양 안에서 하나님 자녀로 살도록 양육하고 있으며 꿈을 찾아 좀 더 성숙한 크리스천으로 성장하는 고등학생들을 양육하기 위한 다윗부, 세상에서 가장 모범적인 청년의 삶을 살기 위해 양육하고 있는 청년부 예터까지 산성교회는 세대별로 가장 적절한 예배 방식으로 삶을 변화시키고 양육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을 위한 예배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장애인과 교회의 하나됨, 교회와 사회의 재통합을 지향하는 사랑부 모임을 만들어 예수님을 향한 꿈과 희망을 열어갈 수 있도록 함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선교적 교회 산성교회.
새가족들이 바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돕는 확신반, 신앙생활의 ABC를 알 수 있도록 돕는 성장반, 제자를 삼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지상명령을 따라 공동체적 훈련을 경험하게 하는 제자훈련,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기로 작정한 이들과 함께 더불어 교회를 일구어가는 사역훈련, 세워진 목자들과 함께 성도들을 양육하도록 돕는 목자 연수 시간을 통해 성도들의 신앙을 살피며 믿음 안에서 강건해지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큐티 세미나, 나라와 민족, 이웃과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기도부, 자녀와 가정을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어머니 기도회, 전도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며 삶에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대, 다음 세대에게 바른 신앙과 유산을 물려주도록 돕는 교사대학 등을 통해 건강한 그리스도인을 양육하며 선교적 교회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산성교회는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중국 호나 참교회 건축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102명의 선교사를 단독 파송하게 됐습니다. 세계 선교뿐만 아니라 산성교회는 위드봉사단을 통해 오늘도 소외되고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 사랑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홀로 계신 어르신의 친구가 되어드리고 소외된 가정에 따뜻한 사랑의 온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를 통해 따뜻한 사랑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라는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모든 교역자와 당회가 성도들을 섬기고 지역과 세상을 섬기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산성교회는 여러분의 곁에 있습니다.